이번 시간에는 진여, 진짜나 참나, 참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요새 보면은 이제 뭐 불교에 보면은 뭐 진여 그리고 참나 이런 이야기가 많아요. 근데 내가 늘 말씀드리다시피 학문을 제대로 하려고 그러면은 동서를 비교하고 고금을 비교하고 동서고금을 비교하고 그 다음 동서고금을 현대과학하고 비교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이 산을 잘 알려면 이 산에서도 이 산을 봐야 되지만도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 하면은 저 산에서 이 산을 보면은 이 산이 더 잘 보여요. 그러니까 이 산에서 이 산을 보고 그 다음에 저 산에서 이 산을 보는 단계를 거쳐야 된다. 그래서 진여 뭐 어려울 게 없어요. 다른 종교나 다른 문화권에서는 이걸 뭐라고 이야기해 놨냐 하면은 지금 설명드릴 것들이 완전히 똑같지는 않습니다. 완전히 똑같지는 않은데 물론 그 깊이와 넓이의 차이는 약간은 있어요. 그렇지만은 결국은 진여를 이야기하는 거더라. 비유해가지고 설명하면은 그냥 사과를 영어로는 애플이라고 그러죠. 이 경상도에서는 능금이라고 그럽니다. 부르는 이름이 틀릴 뿐이지 사과가 달라지는 건 아니죠. 물론 사과 내에서도 뭐 국광도 있고 부사도 있고 뭐 아오리도 있고 이렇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국광하고 부사, 아오리가 사과가 아닌 건 아니죠. 물론 맛은 약간 차이가 납니다. 이 참나가 뭐냐? 실체라고도 이야기해요. 법계라고도 이야기하고, 그다음 불성, 자성, 법성, 이 똑같은 말입니다. 유식학에서 이야기하는 제8식, 아리아식, 8식은 그냥 다른 말로 아리아식이라고 그럽니다. 그거에 해당되고, 칼융이 이야기한 의식, 잠재의식, 무의식 할 때 있죠. 그때의 무의식입니다. 그 다음 컴퓨터에 보면 이 하드디스크가 깔려 있어요. C 드라이브. 여기에 컴퓨터를 구동하는 그 윈도우라든지 뭐 로터스라든지 이런 기본 프로그램이 깔려 있고, 그 위에다가 응용 프로그램이 깔립니다. 우리가 예를 들면 뭐 한글이 응용 프로그램이라든지 무슨 설계하는 응용 프로그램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깔리죠. 그렇게 우리가 쓰죠.
그래서 하드디스크, 컴퓨터의 하드디스크나 C 드라이브에 해당되더라. 이 진여라는 게. 또 뭐냐면 비행기나 큰 배에 보면 블랙박스라는 게 있어요. 그 비행기의 블랙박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또 유교에서 말하는 성, 이 칸트가 말하는 그 순수이성 비판할 때 그 순수이성에 또 해당돼요. 주역에서 말하는 무극태극에 해당되고, 대학에서 보면은 명명덕이라고 나오는데, 예, 그 명덕하는 이거에 해당된다 보면 됩니다. 플라톤이 이야기한 뭐 이데아 하는 거 있죠. 그 이데아에 해당이 되고, 그다음에 진여의 일부가 양심이다. 그리고 이보다 더 낮은 개념은 상식, 상식대로 살아라. 상식, 경우가 바르다. 도리를 지켜라. 윤리, 도덕 이런 거죠. 그래서 이 공부를 할 때 동서고금을 공부하면 좋고, 동서고금을 과학하고 비교할 줄 알아야 하고, 그 다음에는 이 산에서 이 산을 보고, 그 다음에는 저 산에서 이 산을 보는 걸 할 줄 알아야 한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